지금 저 건너편 산들도 지금 까만데.
저기가 전부 다 탄 지역이에요. 저 너머에 있는 산이. 열흘 동안 탔으니 뭐 안 탄 데가 없죠. 이렇게 개인적으로 따로 오긴 처음인데, 아우, 이거 다 나무 죽어서 이거 어떡하지? <laughs> 산불 끄는 일을 하고 있는 신현훈이고요. 올해 60이고 정년하는 날입니다. 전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한 50년 살다가 10년 전에 이리 내려왔죠. 지금 5년 차 되고요. 이전에는 특수진화대라는 직업은 없었죠. 체력 검정을 중심으로 모집을 하고요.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통과하기 좀 어려운 정도 수준입니다.
선생님께서는 그 전부터 이제 운동을 많이 <laughs> 하셨.
<laughs> 다행히. <laughs> 산불 끄러 갈 때 쓰는 안전모고요. 연기를 피하기 위한 안경이고요. 이게 방화 텐트입니다. 방화 텐트. 위급할 땐 이걸 펼쳐서 덮고 버텨야죠. 등짐 펌프 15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 여기다 물을 담아서 등에 메고 올라가서 불을 끄는 도구로 보시면 됩니다.
무거우시겠어요?
이 정도면 가벼운 편이에요. <laughs> 이게 이제 우리가 쓰는 산불 끌 때 쓰는 장갑인데 방수 방한 기능이 뛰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기능이 뭐 뛰어난 장갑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 사비로 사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갖추고 싶지만 몸이 가벼워야 돼서 최소한의 기초 장비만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한 번 들어가면 24시간, 25시간 정도 대기하고 불 끄고 이러다가 내려오고 교대하고 하거든요. 집에 있다 갑자기 밤에 산불 신고를 받고 나가기 때문에 저희도 말로 안심시킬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나올 때 뭐 서로 쳐다보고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으로 대신하는 거죠. 기억나는 것은 2018년도 2월에 삼척 산불이 컸고, 그 다음에 4월 달에 있었던 고성 산불이 컸고요. 제일 끔찍했던 산불로 치면 올해 울진 산불이 제일 뭐 큰 산불이었고 오래 갔고 피해도 컸고 그런 산불이죠. 예.
불이 지금
3월 4일 12시 50분에 산불 신고를 받고 이 길로 출동을 나갔죠. 이따 가다 보면 알겠지만 도로 양옆으로 전부 다 새카맣게 탔어요.
그날 산에 불이 붙으면서 날린 재 연기가 가득해서 울진 읍내가 흡사 가스실 같이 연기가 자욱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강수량하고 좀 관련이 있을 겁니다. 2월달 강수량이 예년에 비해서 10%밖에 안 된다고 하죠. 그리고 이 울진 영덕 지역에 이번에 비 오기 전까지 한 40, 50일 정도 비가 안 왔어요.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요. 우연이겠지만 비가 온 날이 아마 3월 13일부터 비가 왔을 건데 열흘 동안 가까스로 불을 다 껐어요. 비가 좀 일찍 오려면 일찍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기후변화에 따른 대비를 미리 하지 않는다면 크고 오래가는 산불이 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명감 같은 게 있으실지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불을 끄다 나려고 그러죠. 그러다 보면 또 어쩌다 보면 사명감도 생기기도 하고, 요번에 불을 끄다가 우리 대원들이 모두 몰려가서 민가를 지켜낸 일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뭐 보람도 느끼고. 다행히 뭐 건물에 피해가 없으니까 다행이었죠.
예. 그 불이 여기까지 내려와갖고 저희가 물을 계속 뿌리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위급했었는데 그 당시에 저기 소방차가 못 온다고 계속 연락이 왔는데 그때 짠 하고 이렇게 또 오신 거예요. 갖고 너무 반가워갖고 너무 이렇게 지쳐 보이셔갖고 식사 이렇게 하셨냐고 여쭤봤더니 안 하셨다고 해갖고 저희가 식당을 하니까 잠깐 <laughs> 그 당시에는 저기 가스가 안 돼갖고 추어탕만 해갖고 드렸습니다.
저희가 3개월 전까지 6년 동안 대기실로 쓰던 공간인데 이 시기까지 관공서에서 연탄으로 난방을 하는 건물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이 건물보다도 더 안 좋은 건물에서 일을 하고 있는 특수진화대원들이 많아요. 전원이 전부 다 공무직으로 되지 못한다는 것이 제일 안타까웠죠. 기간제 계약직은 1년마다 갱신을 하고, 공무직 같은 경우는 2년마다 체력 측정을 하는데, 체력 측정을 해서 기준치에 미달되면 바로 해고시키는 규정이 있어요. 여전히 2년짜리 계약직처럼 신분이 불안정하죠. 이제 1년마다 계약 갱신하는 특수진화대원들은 체력 측정을 보통 12월에 하거든요. 12월은 산불이 많이 나는 기간이라 산불 끄러 갔다가 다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채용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가 위험수당도 지금 못 받고 있고, 공무직이 생기면서부터는 연장근로에 따른 초과근로 수당을 주지 않고 이걸 모두 다 휴가로 쓰게 만들었는데, 저희가 휴가를 얻으려고 산불을 끄러 다니거나 직장을 다니는 게 아니라서 우리 특수진화대원들 사이에서 공짜 노동을 하는 게 아니냐는 불만들이 많습니다. 서운하죠. 서운하기도 하고 계속 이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한 보람이 생기다가도 없어지고 없어지고 하는 이런 게 자꾸 반복되죠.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이제 이게 직장이고, 직장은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그게 된다면 아마 젊은 친구들도 들어와서 이직하지 않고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거창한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저한테는 뭐 일자리예요. 일자리. 생계 수단이고, 그런데 그 일을 하면서 생기는 좋은 점, 기쁜 점들이 쌓이다 보면 듣기 좋게 뭐 사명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애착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